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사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사나에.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 혼자서 계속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비도 제가 만지고 또, 어, 또 장비 조작도 제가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예, 헷갈릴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멀쩡한 장비가 갑자기 말썽을 부릴 때도 있고요. 아마 제가 뭔가 잘못 건드렸겠죠. 근데 뭘 건드렸는지 몰라. <laughs> 어, 이거 장비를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해주신 분이 따로 계시면 좋을 텐데, 예. 사실 근데 이 밤중에 열두 시, 열한 시 누가 또 이 장비 손봐주러 오겠습니까? 한편 좀 그런 면에서, 어, 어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좀 있어요. 어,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주제는요. 조중동의 가짜 뉴스가 기승을 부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 친명 국회의원이 사십 명이나 된다라는 보도가 지금 나와요. 어, 그리고 공천만 받았다고 하면 다 친명이래요. 어, 가끔씩 어처구니가 없는 얘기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어느 신문에 보면 이 사람이 친명으로 돼 있다가 어느 신문에 보면 이 사람이 비명이 돼 있기도 해요. 어떨 때 보면 잘못된 공천, <clears throat> 친명 공천, 어, 친명 횡재, 비명 횡사, 뭐 요런 식의 예로 들은 비명 횡사의 예로 들었다가 어떤 날은 보면 똑같은 사람인데 친명 공천으로, 어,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대표적인 게 이수진 의원이죠. 사실 이수진 의원은 그동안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친명 쪽에 가까운 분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수진 의원 탈락했다는 거 가지고 마치 비명이 학살당하는 것, 그 대표적인 예로 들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서 친문계가 학살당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또 임종석을 예를 들어요. 임종석이 친문이었어요? 언제부터? 자, 뭐 예를 들자면 끝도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가 점점 점점 도를 지나치고 있어요. 신문마다 친명 비명이 바뀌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자, 점점 점점 마침내는 친명 국회의원, 현역 친명 국회의원이 사십 명이나 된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니, 사십 명이 더 되는데 친명 국회의원들 중에서 단수 공천을 받은 사람, 그게 사십 명이래. 그럼 친명 국회의원이 더 사십 명보다 더 많다는 얘기죠. 단수 공천을 받은 사람 중에 사십 명이 친명이다? 그러면 단수 공천 못 받은 사람 중에 친명은 더 많다? 혹은 현역이 아닌 사람들도 친명하면 더 많겠네? 아니, 친명이 이렇게 많았어요? 제가 한번 듣고 여러분한테 여쭤볼게요. 친명이 이렇게 많았어요? 솔직히 우리 시민들 외에 친명이라고 하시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지난 대선 때 칠 인회라고 있었죠. 그게 다 아니었어요, 솔직히. 근데 친명 현역 국회의원이 사십 명이랍니다. 이런 황당한 보도가 나와요. 하, 진짜 저는 이 보도 보고서 진짜 혀를 끌끌 찼습니다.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자, <clears throat> 동아일보 보도를 한번 볼게요. 여야 공천은 주료 불패다라고 하면서 친윤 현역 컷오프 영 명. 이것도 몇 명이라고 쓰지 왜? 왜 몇 명이라고는 안 쓰고 이거는 영 명, 사십 명 이렇게 만들어? 친명 사십 명 단수 공천? 자, 친명 사십 명으로 지금 들고 있는 사람이 이거야. 친명 사십 명이 이재명도 넣어놨어. 자, 이재명, 서영교, 박찬대, 장경태, 정청래, 전준호, 김영진, 조정식, 김병기, 김윤덕, 안규백. 이 사람들이 다 친명이에요? 뭐 이재명 대표야 원래 뭐 본인이니까 그렇다 치고, 서영교 의원은 본인이 나 친명 아니야? 라고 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 중에서 친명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박찬대 의원밖에 없어요. 정청래 의원, 윤석열 정권하고 치열하게 싸우는 거지 누가 이 사람이 친명이에요? 예? 그리고 장경태 의원 친명이라고 할 만큼 그런 활약 보인 적 없잖아요. 천준호 의원 지금 당대표 비서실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처음 이 사람 비서실장 할 때 왜 이 사람을 끼워 넣느냐고 우리가 이상하다고 갸우뚱하지 않았습니까? 기사 보세요. 비명계에 천준호를 응? 당대표 비서실장에 앉혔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와요. 이 사람이 왜 친명이야? 그 다음에 김영진 의원, 이 사람이 왜 친명이야? 이 사람은 중앙대 나왔다는 거 말고는 이재명 대표하고 가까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왜 친명이야?
자, 조정식 의원, 오늘 조정식 의원이 경향신문하고 인터뷰하면서 나 친명 아니야. 이재명이 내 말 안 들어. 맞아요. 조정식 의원 맨날 사석에서 이재명 대표 뒷담화 까기 바빠요. 조정식 의원이 이재명 대표 뒷담화 깠다라는 얘기 제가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야. 김병기 의원 마찬가지예요. 이 두 사람 친명 아니에요. 지금 당에서 중책을 맡고 있다 뿐이지 친명 아니야. 그 다음에 김윤덕, 안규백 이 사람들은 또 왜 들어갔는데? 안규백은 이 사람은 그 다른 사람이에요. 어, 정세균계예요. 정세균계. 김윤, 뭐 김윤덕도 마찬가지 정세균계예요. 이 사람들이 왜 갑자기 친명이 돼? 황당한 사람들 아니야. 이 중에는 민주주의 사 점 영에 들어있는 사람도 막 들어있고 막 그렇대. 예? 자, 뿐만 아닙니다. 유동수, 김승원, 백혜련, 김태년, 강득구, 민병덕, 이재정, 한준호, 김용민, 문정복, 권칠승까지 다 이 사람이 다 친명이래. 나는 권칠승이 친명에 들어간 거 보고 기겁을 했어요. 이 사람이 친명이에요? 웃기고 있네. 예? 자, 강득구 의원이 친명인가? 백혜련? 김승원? 유동수는 이 사람 또 뭐야 또? 예. 솔직히 이 중에서 절반은 친명 근처도 안 왔던 사람이야. 그나마 이재정 의원하고 김용민 의원, 그래, 윤석열 정권하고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있으니까 그렇게 친명으로 보일란지도 모르겠어. 근데 웃기는 거잖아요. 윤석열하고 치열하게 싸우면 다 친명이야? 그러면 비명계들이 윤석열하고 안 싸운다는 게 맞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비명계인 게 아니라 친윤석열이잖아. 친검이네, 친검. 그리고 공천 못 받는 거 당연하네. 그죠? 비명계라는 사람들 중에 윤석열 정권하고 맞서 싸우는 거를 그걸 제일 먼저 한 사람이 있어요? 이재명 욕하는 거에 먼, 거기에 더 방점을 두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 시민들로부터 배척당하는 거잖아요. 아, 여하튼 보세요. 김승원 의원이 친명인가요? 나 김승원 의원을 친명에 포함시키고 또 이런 분류는 또 처음 봤네. 아무나 일단 다 갖다 넣는 거야. 공천 받았으면 다 친명이라고 몰아, 한 통속으로 하나로 몰아, 몰아가고 있는 거죠. 예? 자, 기가 막히는 보도입니다. 자, 이 다음 보도 한번 보실까요? 역시 이 앞에 거 다 지금 동아일보 보도인데요. 이해식 의원도 친명이래. 근데 이 사람은 사실 이해찬계입니다. 이해찬계. 그 다음에 더 웃기는 거 박소영, 박정 이런 사람도 친명이래. 심지어 전재수, 박재호 이 사람이 갑자기 여기 왜 들어와?
여기 친명 이해식 등 현역 여섯 명 단수 공천에 보면은 여기 사람들 다 들어가요. 어? 이해식, 이소영, 박정, 그 다음에 전재수, 박재호, 예, 전부 다 이 여섯 명 안에 들어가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왜 친명인데? 전재수하고 박재호를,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서. 뭡니까, 이거? 네. 그냥 이재명을 욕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고 와가지고 다 친명이라고 그냥 몰아가고 있는 거죠. 기가 찹니다. 또 다른 보도를 하나 볼까요? 이건 중앙일보 보도인데요. 여기 보면은 권지승 의원이 떡하니 들어옵니다. 아까 제가 희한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개호도 친명으로 포함시켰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런다? 친이낙연계였는데 최근 친명계로 변신했대. 이개호가 친명계로 변신해서 이낙연에서 친명으로 왔다고? 누가 그래? 이거는 뭡니까? 지들이 어거지를 쓰는다가 안 되니까 적어도 이개호를 친명이라고 쓰기가 너무 민망하니까 어? 이렇게 갖다 붙인 거죠. 야, 정말, 야, 아우, 진짜. 자, 또 다른 보도 하나 볼까요? 한병도와 강선우가 들어갑니다. 심지어 박홍근 의원까지도 친명이래. 박홍근, 박홍근 원내대표잖아. 근데 여기는 뭐라고 돼 있다? 이재명 대선 후보 비서실장이래. 아니, 이 사람 원내대표야. 다 뭡니까? 예, 그냥 다 갖다 끌어넣는 거야. 심지어 홍영표, 아니, 홍익표도, 홍익표 원내대표까지도 뭐라고 했다고? 예. 홍익표도 친명으로 갖다 넣어놨더라고. 야, 이거 뭐예요? 자, 그런데 이 숫자를 다 합쳐도 아직 사십 명이 안 됩니다. 아직 스무 명도 채 안 돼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친명, 반명 맞대결이라고 하면서 진성준을 여기도 여기 넣어놨어. 홍익표도 여기다 넣어놨어. 여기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저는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김영주하고 맞선다고 해서 채현일 후보, 박경미, 이 사람들은 친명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사람들 아닌가? 신인이잖아요. 신인인데 왜 갑자기. 자, 그러면서 또 이번에 뭐가 나온다? 김성환, 김성환 의원, 김성환 의원도 친명계래. 그것도 신이재명계래. 참, 그러니까 다 같다, 진짜.
그러니까 지들이 이재명 욕을 하고 싶은 거야. 민주당을 까고 싶어. 어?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탈해오고 있는 이낙연계를 추켜 세우고 싶은 거야. 이낙연계인데 이탈 안 한 사람들은 아유 얘들은 변절한 애들이야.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공천에 개입을 하는 거자 사실상 선거를 국힘당한테 유리하게, 윤석열과 한동훈한테 유리하게 끌고 가려는 지금 조작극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예, 권언유착이라고 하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어, 서은숙 최고위원이 또 한마디를 했습니다. 서은숙 최고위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모 언론에서 단수 공천받은 현역 의원 육십이 명 중에 친명이 마흔한 명, 그래서 비명횡사라고 기사를 쓰시던데 민주당에서 공천받은 분들은 전부 친명이고 낙천한 분들은 전부 비명입니까? 친명 마흔한 명의 근거를 제시하십시오. 그럴 자신 없으면 즉시 정정보도하십시오. 불응시 언론중재위의 제소는 물론 업무방해와 낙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공표한 것에 대해서는 고발 조치할 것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민주당의 인내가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공천과 관련한 가짜뉴스에는 단호하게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님, 편드는 언론이 많다고 공천에 대해서 가짜 억지 뉴스 생산하지 마십시오. 언젠가 그 언론의 펜이 칼이 되어 한동훈 위원장에게 향할 것입니다.
네. 자, 서은숙 최고위원의 발언 들으셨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친명 현역 국회의원이 사십 명이나 된다는 거에 놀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자, 제가 지금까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언론에서 보도된 친명 현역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들 쭉 불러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보시듯이 <clears throat> 다 합쳐봤자 스무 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아무리 세봐도요, 음, 스무 명 조금 넘나? 안 돼. 근데 이 중에서 친명이 아닌 사람이 거의 절반 가까이 되죠. 친명이 아니거나 어, 친명, 비명, 특별하게 그 계파색이 없는 사람들. 솔직히 김용민 의원이 친명이에요? 박주민 의원이 친명인가?
예, 박주민, 김용민, 예, 친명 아니잖아요. 그냥 계파색이 없이 윤석열 정권과 잘 맞서 싸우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냥 지들끼리 지들 편한 대로 그냥 다 친명이라고 몰아세워놓고서는 친명들이 다 공천 받았대. 내가 볼 땐 친명이 공천 받은 게 아니라 윤석열 정권과 잘 싸웠던 사람, 정말 어, 일 제대로 한 사람들이 공천 받은 것 같아. 근데 일 잘하고 윤석열과 잘 싸우는 사람 다 친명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 놓고선 친명이 공천 받았다는 식으로 어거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과 한동훈의 선거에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죠. 조중동. 여기에 부하내동하고 있는 게 사실은 이낙연, 이낙연계죠. 이낙연은 민주당에서의 이런 갈등이나 어, 이런 소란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어떻게든 간에 어부지리를 얻어보려고 참 별짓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이낙연이 탈당을 할 때 왜 쟤들은 왜 안 따라 나가지? 이런 사람들 꽤 있었죠. 뭐 윤영찬 같은 사람 대부분이잖아요. 자, 그 사람들이 왜, 왜 안 따라 나가는지 지금 사실 드러난 거지. 최대한 분탕질을 치고 나가겠다. 마지막까지 분탕질을 치고 나간다. 이 얘기 이러려고 했던 건 거죠. <clears throat> 결국 검찰 독재 정권과 조중동 적폐 언론과 수박들이 합작이 돼서 이 소란을 부풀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난리통에 부하내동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친검 혹은 친검찰 독재 혹은 친 조주, 친적폐 조중동 또는 친수박, 아니 그 자체로 수박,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 하고 계십니다.